현대적인 스니커즈의 탄생은 천팔백삼십구 년 미국의 화학자 찰스 굿이어가 가황고무를 발명하면서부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황고무는 고무에 유황을 첨가하여 열에 강하고 탄성과 내성을 좋게 만든 고무인데요. 이 가황고무는 후에 스니커즈에 적용되어 튼튼한 밑창의 기반을 만듭니다. 십구 세기 유럽과 미국인들은 해변을 염전 외에는 쓸모없는 공간이라고 여겼는데 십구 세기 중반에 이르러 여가 시간의 증가와 함께 해변이 여름놀이 공간으로 재발견됩니다. 그와 함께 모래사장에서 신을 가벼우면서도 편안한 신발이 필요하게 되었고, 영국의 리버풀 러버 컴퍼니는 천팔백칠십육 년 플림솔이라는 고무 밑창의 캔버스 소재의 가볍고 유연한 슈즈를 선보입니다. 이후 영국을 넘어 유럽에선 편안한 플림솔 슈즈가 유행하게 되었죠. 천팔백팔십이 년 작은 고무회사였던 콜체스터 러버 컴퍼니는 시카고 만국 박람회에서 세계 최초로 고무 밑창을 단 하이탑 농구화를 공개하며 미국에서 고무신발 회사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었는데요. 당시 타이어를 주력으로 생산하던 미국의 고무회사인 유에스 러버는 영국의 리버풀 러버의 플림솔이 잘 팔리자 이를 견제하기 위해 콜체스터를 인수하여 본격적으로 고무슈즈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고무 밑창의 신발이 인기가 높아지자 유에스 러버 컴퍼니는 신발 시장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기 위해 천구백십육 년 키즈라는 상표를 등록하고 고무 밑창 슈즈를 판매하기 시작하였죠. 당시 한 광고 대행사에서는 고무 밑창으로 걸을 때 조용해서 살금살금 걸어가는 것 같다 언급하며 살금살금 가다라는 뜻의 sneak를 활용해 스니커즈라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스니커즈는 가죽으로 만든 신발을 대신해 편안하게 평소에 신을 수 있는 신발로 여겨졌죠. 이러한 스니커즈가 스포츠웨어로 본격적으로 자리 잡은 건 이십 세기 초 컨버스의 등장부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유에스 러버의 제조공장 관리자였던 마르키스 밀 컨버스는 천구백팔 년 매사추세츠 몰든 지역에 컨버스 러버 슈즈 컴퍼니라는 일명 컨버스라는 회사를 설립합니다. 컨버스는 초창기 방한용 고무 신발을 생산했는데요. 천구백십칠 년 미국에서 농구의 인기가 높아지자 농구 선수들을 위해 현재 컨버스 올스타의 전신인 눈스키드를 제작해 출시합니다. 눈스키드는 미끄럼 방지 탄성 고무 밑창에 캔버스 재질로 어퍼를 만들어 발등과 발목을 편안하게 감싸주어 농구 선수들에게 인기가 높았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준프로 농구 선수였던 찰스 H 척 테일러는 길지 않은 선수 생활을 뒤로하고 컨버스의 우수성을 인지해 전국을 돌며 컨버스를 판매하였는데요. 실적이 좋았던 척 테일러는 천구백이십일 년 컨버스의 영업사원으로 합류해 본격적으로 일하기 시작했고, 천구백이십이 년에는 그의 아이디어를 신발에 접목시켜 안정성과 유동성을 업그레이드하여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컨버스 올스타 척 테일러를 만듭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컨버스는 이 신발을 홍보하기 위해 컨버스 올스타라는 회사 후원 농구팀을 구성하고 척 테일러를 영업사원 겸 코치로 임명하여 미국 전역을 돌며 투어 경기를 펼쳤는데요. 그들의 좋은 성적과 척 테일러의 영업력을 통해 올스타 척 테일러는 미국 전역에 성공적으로 이름을 알렸고, 컨버스는 이를 기리기 위해 천구백삼십이 년 컨버스 올스타 패치에 척 테일러의 서명을 포함시킨 수정된 모델을 출시합니다. 이후 수많은 프로 선수들이 컨버스의 농구화를 신게 되었고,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컨버스가 농구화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점유할 정도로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운동화로서 역할이 강했던 스니커즈가 대중적으로 인기를 끌게 된 건 천구백오십 년대 들어서부터입니다. 고무로 된 스니커즈는 기존의 가죽으로 된 드레스 슈즈에 비해 저렴했으며 관리가 쉬운 데다 내구성까지 좋았는데요. 거기다 당대 무비 스타였던 말론 브란도와 제임스 딘이 영화에서 컨버스나 케즈의 스니커즈를 신고 등장하였고, 오십 년대 후반 공립학교 복장 규정이 완화되면서 실용적이고 저렴하다는 이유로 케즈나 컨버스의 스니커즈가 젊은이들 사이로 퍼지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독일의 다슬러 형제는 신발 공장을 설립해 스포츠 선수들을 위한 신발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는데요. 천구백이십오 년 동생인 아돌프 다슬러는 대장장이인 친구의 도움을 받아 앞쪽에 못을 박은 스파이크 러닝화를 제작하게 됩니다. 이 스파이크 러닝화는 천구백이십팔 년 암스테르담 올림픽에서 첫 선을 보이게 되는데, 독일의 리나 라드케 선수가 이 신발을 신고 여자 팔백 미터 달리기에서 세계 신기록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사 년 뒤 천구백삼십이 년 엘에이 올림픽에서 아서 조나스 선수가 이 스파이크 운동화를 신고 육상 백 미터에서 동메달을 따게 되면서 다슬러 형제의 슈즈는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에선 당시 미국의 육상 스타였던 제시 오언스가 다슬러 형제의 스파이크 러닝화를 신고 백 미터, 이백 미터, 사백 미터 계주와 멀리뛰기에서 네 개의 금메달을 획득하면서 다슬러 형제의 러닝화는 육상 선수들에게 필수 신발로 자리잡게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다슬러 형제는 결별하게 되었고, 형인 루디는 사십팔 년 푸마라는 브랜드를 설립하고 동생인 아돌프는 아디다스라는 브랜드를 설립하게 됩니다. 육십삼 년 아디다스는 프랑스 테니스 스타 로버트 헤일렛을 위해 캔버스 소재가 아닌 가죽으로 만든 최초의 테니스화를 제작합니다. 하지만 얼마 안가 헤일렛이 은퇴하자 아디다스는 새로운 테니스 스타를 몰색하게 되는데요. 당시 미국 시장 진출에 야망을 품고 있었던 아디다스는 미국의 테니스 선수 스탠 스미스와 협업하여 육십칠 년 기존 헤일렛의 가죽 테니스화 뒷면에 녹색 폼 패딩을 추가해 아디다스 스탠 스미스를 출시하게 됩니다. 칠십일 년 스탠 스미스가 유에스 오픈에서 우승을 거머쥐게 되며 스탠 스미스 스니커즈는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게 되었죠. 육십 년대 컨버스를 필두로 한 캔버스 소재의 농구화가 대부분이었던 시기에 아디다스는 육십오 년 최초의 가죽 소재의 농구화인 슈퍼그립과 프로 모델을 공개합니다. 두 모델은 조개 껍데기 모양의 shell toe cap이 발가락을 보호해 주었고 가죽 소재의 갑피는 더 나은 내구성을 보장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미 컨버스의 캔버스 소재의 농구화가 익숙했던 농구 선수들은 아디다스의 새로운 가죽 농구화를 외면했죠. 천구백육십구 년 아디다스는 기존의 가죽 농구화를 좀 더 보완해 shell toe 디자인을 바꾸고 무게는 삼십 퍼센트 정도 가볍게 하여 슈퍼스타 로우를 출시합니다. 기능적인 면에서 우수했던 슈퍼스타는 컨버스사의 농구화를 제치고 엔비에이를 장악하게 됩니다. 칠십 년대에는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엔비에이 선수들이 슈퍼스타를 신었다고 하네요.
육십 년대 미국 내 운동화 시장은 독일 브랜드들이 지배하고 있었는데요. 오리건 대학교 육상선수로 활약했던 필 나이트는 우수한 품질에 가격까지 저렴했던 일본의 오니츠카 제품이 미국에 통할 거라 생각하고 일본으로 건너가 오니츠카의 미국 내 독점 판매권을 획득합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그는 대학 시절 자신의 코치였던 빌 바우만에게 오니츠카 제품을 보여주었고, 오니츠카의 상품성을 확인한 빌 바우만은 필 나이트와 함께 각각 오백 달러를 투자하여 블루리본 스포츠라는 회사를 설립해 육상 트랙을 찾아다니면서 선수들에게 오니츠카의 운동화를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빌 바우만은 자체적으로 러닝화를 설계해왔는데요. 천구백육십육 년 티지 이십사라는 러닝화를 개발해 오니츠카를 통해 유통하게 됩니다. 이 신발은 다가올 올림픽을 대비해 이름을 멕시코로 하였다가 올림픽이 끝난 후 코르테즈라는 이름으로 육십구 년 출시했는데, 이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나이키 코르테즈의 시작입니다. 한마디로 코르테즈는 빌 바우만이 디자인했지만 오니츠카로 출시된 스니커즈였던 거죠. 칠십 년대부터 블루리본 스포츠는 오니츠카와의 관계를 끝내고 독자적으로 나이키란 브랜드를 만들게 됩니다. 나이키 설립 이후 빌 바우만은 신발 밑창의 모양을 와플 모양으로 만들어 마찰력을 줄이는 와플솔을 개발하게 되는데요. 이 와플솔을 코르테즈에 적용해 생산하여 당시 미국의 육상 스타였던 스티븐 프리폰데인에게 후원하게 되는데, 코르테즈를 신고 대회에서 장거리 세계 기록을 세우며 그가 신은 나이키 스니커즈가 러닝화로서 주목받게 됩니다. 칠십팔 년 나사의 엔지니어였던 프랭크 루디가 나이키에게 두꺼운 재질에 공기를 채워 넣어 밑창으로 쓰는 에어포켓 기술을 제안했고, 이에 나이키는 와플솔과 에어포켓을 합쳐 마라톤화인 테일윈드를 제작하게 됩니다. 테일윈드는 당시 미국 조깅 열풍과 맞물려 대박을 터뜨리게 되었고, 이후 에어포켓 기술은 나이키의 핵심 기술력이 되었죠. 팔십이 년에는 에어포켓 기술을 적용한 최초의 농구화인 에어포스 원을 선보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에어포스 원의 성공 이후 차세대 농구화가 필요했던 나이키는 시카고 불스에 입단한 마이클 조던과 스폰서 계약을 체결하여 마이클 조던을 위한 농구화인 나이키 에어조던 원을 만들게 됩니다. 마이클 조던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에어조던의 인기도 같이 상승하였고, 이후 수많은 에어조던 시리즈가 발매하게 됩니다. 에어조던 원과 외형이 비슷한 나이키 덩크는 당시 에어조던 원을 디자인했던 피터 무어가 에어조던 원의 보급형 농구화로 생산한 모델인데요. 덩크 앞에 에어가 붙지 않은 이유는 당시 대학생들을 타깃으로 판매할 에어조던 원의 보급형이었기에 가격 절감을 위해 당시로선 최신 기술이었던 에어포켓을 생략했기 때문입니다. 이 두 히트작을 디자인한 피터 무어는 사실 아디다스에서 보낸 산업 스파이였는데요. 실제로 피터 무어는 에어조던 쓰리의 점프맨 디자인 이후 나이키를 퇴사해 아디다스에 입사하여 아디다스의 삼선 로고를 탄생시켰습니다. 팔십 년대 나이키의 제품들이 농구화로서 인기를 얻으면서 아디다스의 제품들은 점점 운동화로서의 입지를 잃고 있었습니다. 나이키는 마이클 조던을 앞세워 농구화 시장을 장악했고, 리복은 에어로빅 열기에 힘입어 아디다스의 뒤를 바짝 쫓고 있었죠.
그러던 와중 Raising Hell이라는 곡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었던 미국의 힙합 그룹 런 디엠씨는 검은 중절모에 슈퍼스타를 끈없이 텅을 빼서 신곤 했는데요. 아디다스에 큰 애착이 있었던 이들은 팔십오 년 My Adidas라는 곡을 선보였고, 당시 이들의 제작자였던 러셀 시몬스는 여기서 가능성을 보고 아디다스 경영진을 설득해 런 디엠씨의 미국 공연을 기획합니다. 팔십 년대 힙합은 새롭게 떠오르는 문화였던 데다 당시만 해도 스포츠 브랜드의 광고는 엘리트 운동선수들이나 축구스타의 몫이었기에 경영진은 런 디엠씨를 후원하는 것에 있어 회의적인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디다스의 경영진은 이들의 뉴욕 공연을 보고 완전히 생각이 바뀌게 되는데요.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My Adidas 노래를 시작하자 관중들은 모두 함께 노래를 따라 불렀고, 곡이 끝나갈 무렵 이들이 슈퍼스타를 벗어 머리 위로 치켜 올리자 관중들은 자신의 슈퍼스타를 머리 위로 올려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죠. 메디슨 스퀘어 가든은 검은색 삼선 로고로 거대한 물결을 이뤘고, 이를 눈으로 직접 확인한 아디다스의 임원은 무대가 끝나자마자 그 자리에서 런 디엠씨에게 아디다스의 운동화 모델을 제안합니다. 런 디엠씨는 아디다스와 백오십만 달러에 계약하게 되었고, 그들은 최초로 스포츠 브랜드와 계약한 아티스트가 되었죠. 이후 슈퍼스타는 힙합 뮤지션들의 상징으로 자리잡게 되었고, 뉴욕을 비롯해 전세계 도시의 젊은이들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팔십 년대 나이키의 에어 cushioning 기술은 성공적이었지만 당시 사람들은 신발 밑창 안에 있는 이 에어 쿠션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어 많이 믿지 않았습니다. 또한 당시 과감한 컬러와 패턴이 들어간 스니커즈들이 유행하면서 나이키는 눈에 더 띄는 운동화가 필요하게 되었고, 천구백팔십칠 년 이 에어 쿠션이 밑창에 보이게 설계된 나이키 에어맥스 원을 공개하게 됩니다. 이후 나이키는 에어맥스 구십, 구십오, 구십팔 등 다양한 시리즈를 지속적으로 선보였으며 최근에도 혁신적인 에어솔이 들어간 맥스 시리즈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스니커즈의 인기가 높아지자 명품 브랜드에서도 스니커즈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구십 년대 이후 다양한 명품 브랜드에서 스니커즈를 선보이기 시작하였죠. 하지만 비싼 가격과 기존에 존재했던 스니커즈들의 디자인에서 크게 바뀐 게 없었기에 크게 주목을 끌진 못합니다. 이천 년대 후반 이러한 명품 스니커즈의 입지를 넓혀주는 스니커즈가 탄생합니다. 바로 루이비통 공구 에스에스 컬렉션에서 공개된 카니에 웨스트와의 협업 스니커즈입니다. 당시 신발 안에 바지 밑단을 넣는 방식의 스타일링이 유행이었는데 카니에 웨스트의 루이비통 시리즈는 이러한 유행에 맞춰 heel tap이 높고 텅이 긴 스니커즈를 공개하였죠. 기존에 없었던 실루엣의 루이비통 카니에 웨스트 스니커즈는 대성공을 거두었고 힙합 뮤지션과 럭셔리 브랜드의 협업이라는 새로운 길을 개척함과 동시에 명품 스니커즈가 대중들에게 주목받는 계기를 만들게 됩니다. 루이비통과 카니의 협업 스니커즈는 현재까지도 가장 가치 있는 스니커즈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아디다스는 혁신적인 cushioning foam을 개발하기 위해 화학 전문기업 바스프의 새로운 티피오 소재를 채택하여 복원력이 우수한 부스트폼 outsole을 개발해 울트라 부스트라는 스니커즈를 출시합니다. 울트라 부스트는 편안한 착용감과 cushioning으로 큰 인기를 끌었고 이천십오 년 한 해 동안 전세계 천만 켤레나 판매되었습니다.
루이비통과의 협업으로 흥행성을 인정받은 카니 웨스트는 이천십오 년 아디다스와 협업해 이지부스트 칠오공 라이트 브라운을 선보입니다. 이후 이지부스트 삼오공 터틀도브를 공개하게 되는데요. 이지부스트 삼오공 터틀도브는 카니라는 프리미엄과 부스트폼 기술력을 더해 고공행진을 이어갔고 기존 나이키 위주의 스니커즈 씬의 균형을 깨트리기 충분했습니다. 거기다 소량 발매와 추첨 구매 방식을 통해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희소성 있는 이미지를 구축해 이지의 열기를 한층 더 끌어올렸죠. 터틀도브 이후 아디다스와 카니는 삼오공, 칠백, 오백 등의 다양한 시리즈를 히트시켰고 명실상부 스니커즈 씬의 한 주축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명품 브랜드인 발렌시아가는 삭스 스니커즈인 스피드러너를 공개해 대히트를 시켰는데요. 이로 인해 스포츠 브랜드 중심의 스니커즈 씬에 명품 브랜드의 열풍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에 이어 발렌시아가 이천십칠 에프더블유 men's 컬렉션에서 공개된 어글리 슈즈인 트리플 S가 또 한 번 히트를 치면서 명품 브랜드인 발렌시아가가 스니커즈 씬을 주도하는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죠. 이후 다른 명품 브랜드는 물론 스포츠 브랜드들까지 어글리 슈즈와 삭스 슈즈를 새롭게 선보이기 시작했고, 그와 동시에 팔, 구십 년대 스포츠 브랜드에서 선보였던 스니커즈들이 어글리 슈즈라는 명목으로 다시 한번 주목받으면서 스니커즈 씬에 레트로 무드가 유행하기도 합니다. 이지부스트의 등장과 어글리 슈즈의 붐 이후로 국내의 스니커즈 resell 문화가 본격화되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전에도 한정판 스니커즈의 resell 문화는 있어왔지만 이런 resell 문화가 수면 위로 올라와 과열되기 시작한 건 십칠 년도 이후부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칠 년도 유월에 약 삼십만 원에 발매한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지브라는 백만 원을 넘는 resell가를 형성하기도 했으며, 발렌시아가의 트리플 S는 백이십만 원이라는 높은 발매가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이 더 붙어 이백만 원이 넘는 가격에 거래되곤 했죠. 그 외에도 나이키 오지 제품들이나 오프화이트, 사카이 등 하이엔드 브랜드와의 콜라보로 발매되는 스니커즈들도 한정판과 극소량이라는 희소가치를 통해 구매가의 몇 배의 프리미엄이 붙어 거래되었고, 이에 돈이 된다는 인식과 함께 국내 스니커즈 resell 문화가 대중화되기 시작합니다. 최근에는 크림, 솔닷 등 한정판 스니커즈 거래를 중개하는 업체들이 생겨나면서 스니커즈 resell 문화의 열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스니커즈는 단순히 풋웨어를 넘어 하나의 사치품으로 자리 잡게 되었죠. 스니커즈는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단순히 운동을 보조하는 신발의 역할에서 하나의 문화로 발전했습니다.